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동화인 집 하나 그려주세요 라는 동화를 읽고 난 다음 활동을 해볼 건데요. 어, 먼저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로는 선생님이 여기 보이는 하얀색 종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 집을 그려야 되니까 색연필이나 크레파스가 필요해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동화에 나왔던 것처럼 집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동화에 나왔던 것처럼 노란색 집을 먼저 그려주세요. 네모 모양으로. 대신 창문을 하얀색으로 그려야 되니까 창문 모양을 남겨놓고 나머지를 색칠해주면 돼요. 선생님이 다 색칠하지는 않고 색칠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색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뭐가 없을까요? 맞아요. 우리 비가 오면 그 비가 셀 수 있기 때문에 지붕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여기에다가 빨간색 우리 지붕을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지붕을 만들어서 여기도 색칠을 해주면 되겠죠? 빨간색 지붕을 그린 다음, 다음에 그 다음에 문, 집으로 들어가려면 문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동화에서도 파란색 대문을 그려주세요. 문을 그려볼게요. 네모 모양으로 파란색 대문을 그려주면 되겠어요. 자, 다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파란색 대문을 그리, 그린 다음 답답하겠죠, 집이. 그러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 여기 보이는 창문이 있어야 되는데 창문은 하얀색으로 동화에서 그렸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얀색으로 미리 그려놓았는데 선생님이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주황색으로 겉에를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러면 창문을 그렸죠. 창문을 그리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맞아요. 집이 추울 것 같으니까 우리 굴뚝을 만들어서 우리 난로를 뗄 수 있게 굴뚝을 만들어 줬어요. 굴뚝은 검정색으로 그려줬어요. 그럼 검정색으로 굴뚝을 선생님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음, 색칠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런 다음에 창문에 보니까 창문에 덧창을 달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럼 여기 주황색으로 덧창을 한번 달아볼게요. 덧창을 이렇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따라오고 있죠? 만약에 혹시 어, 선생님 놓쳤어요 하는 친구는 다시 영상을 되돌려서 따라와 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덧창을 입혔어요. 그런 다음에 집에 들어가려면 초인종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 초록색으로 초인종도 한번 그려볼게요. 초인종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초인종을 그렸는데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죠. 초인종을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락방에 창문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분홍색으로 다락방에 동그란 창문을 그려주면 돼요. 근데 분홍색이 지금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어, 동화랑 다르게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 볼게요. 왜냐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초, 선생님 지금 보라색으로 다락방 창문을 이렇게 그려줬어요. 지금 보이죠? 다락방 창문을 그려주고 난 다음 마지막으로 문에, 문에 뭐가 필요하다고 했냐면 문에 이제 지붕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까만색 네모로 어, 지붕에, 문에 지붕에 지붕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까만색으로 우리 세모 모양의 지붕, 문 지붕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동화에서 얘기했던 우리 그 집이 완성이 됐어요. 어, 선생님이랑 같이 해봤는데 혹시라도 못한 친구들은 다시 영상을 돌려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학습지를 하나 더 올려줄 테니까 그거는 어, 집에 가지고 있는 색종이로 다양한 모양들을 붙여서 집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해요. 그럼 선생님하고는 다음 주에 새로운 동화를 가지고 동화랑 활동을 가지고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